근데 우리나라에 지금 60대 되신 분들은 물길로 다녔던 그런 기억들이 있으실 거예요. 물길로 그렇게 다녔다고. 40리터 통을 들고 가정에서 다섯째 딸로 태어나서 물을 길러 그렇게 다녔어요. 원래는 꿈이 은행원이었는데 공부를 제대로 받을 수 없으니까 그 형제들, 오빠들 따라서 이 역도를 하는데 이제 재능을 발휘를 했습니다. 17세 때에 필리핀 최연소 여자 역도 국가대표로 발탁이 되었는데 리우 올림픽, 브라질 리우 올림픽에서는 은메달도 땄지만 다시 금메달에 대한 꿈을 가지고 운동을 하는데 너무 열악한 거예요. 그리고 훈련할 수 있는 그런 뭐 경비도 구할 수 없는 거예요. 간신히 예비를 구해서 이번 올림픽 나가기 전에 말레이시아로 전지훈련을 갔는데